발곡고등학교 팔 번 보도록 해볼게요. 로그 삼의 이는 A, 로그 삼의 오는 B가 됩니다. 문제에서 로그 육분의 이십오를 이야기했는데 어, 로그 육분의 이십오는 지금 밑이 삼인데 없죠, 삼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로그 삼의 십분의, 안 써있는 건 십이니까 로그 삼의 이십오 빼기 로그 삼의 육으로 써줘야 됩니다. 로그 삼의 십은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오, 로그 삼의 이십오는 이 로그 삼의 오 빼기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삼 이렇게 됩니다. 로그 삼의 이, 로그 삼의 오, 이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됩니다. a 더하기 b, 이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오 번이 되겠죠. 이십이 년 발곡고등학교 십 번. t라는 애가 이십 로그 이에 백분의 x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곱 시간 후에 A 마리가 됐대요. 일곱 시간 후에 얼마래요? 백 마리가 A 마리가 됐다라고 했어요. 자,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몇 시간 후에 얘가 사 에이가 되냐라고 질문한 거예요. 그쵸? 사 에이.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이 둘 어떻게 계산할까요? 둘 뭐 하면은 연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눈 뜨고요. 빼기 하면 되겠죠? 티 마이너스 칠은 얘에서 얘 빼면 이십으로 묶어준 다음에 로그 이의 백분의 사 에이 빼기 로그 이의 백분의 a, 로그에서 빼기는 나누기니까 이십 로그 이에 얘랑 얘랑 나누어주면 사가 되죠. 그래서 사십, t는 사십칠 이렇게 됩니다. 둘 빼기 해주면 되는 문제였어요. 어차피 연립할 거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밖에 없지 않니? 그렇죠? 뭘 쓸지만 고민해주면 됐을 것 같습니다.
로그 이는 십일 점 팔 더하기 일 점 오 m인데 규모가 일만큼 증가하면, 규모가 일만큼 증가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쵸? 그럼 십일 점 팔 더하기 일 점 오 더하기 일 점 오 엠 더하기 일 점 오가 되고요. 얘랑 얘를 뭐 해주면 깔끔하겠어요? 둘 빼주면, 즉 로그 이 이 마이너스 로그 이 일은 둘 빼주면 일 점 오고요. 빼기는 나누기니까 로그 이 일분의 이 이가 일 점 오라서 이 일분의 이 이가 어떻게 해요? 십의 일 점 오 제곱 됩니다. 십의 이분의 삼 제곱. 이것만큼이죠. 두 번. 이 번. 아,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지난주였나요? 지난주 일본에서 그런 방송이 나왔대요. 그 대지진 경보를 울렸대. 대지진 경보. 그래서 뭐 얼마나 대지진이냐 했더니 얼마 전에 미얀, 지, 지난 한 삼 주 전이었나요? 삼 주 전에 미얀마에서 진도 한 칠 점 칠짜리가 떴거든. 근데 그것 때문에 태국에 있는 건물이 무너졌어요. 그게 떴는데 일본에서 그 지진이 올 가능성이 있다. 삼십 년 내에 지진이 올 것 같다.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근데 그 진도가 구라고 말해줬어요. 칠 점 칠이랑 구. 아까 말했죠. 일 증가할 때마다 십의 이 점 이분의 삼 제곱. 그럼 대략 십, 루트 십 정도잖아요. 그쵸? 루트 십이 대략 삼이니까 삼십이 정도죠. 그러니까 이 너보다 크죠? 그래서 이게 백 배 이상입니다. 백 배 이상만큼 오게 돼 있어요. 지금 예상된 게. 근데 그 범위가 어디냐면 일본이 있으면 요만큼. 이만큼의 미얀마에 온 거 백 배짜리가 온대요. 삼십 년 내로. 삼십 년 내로. 삼십 년 내라고 했는데 이게 좀 무서운 게 한 십 년 전에 오십 년 안에 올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 근데 십 년 지나니까 삼십 년 안에 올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얘기가 있죠. 이거는 그냥 인터넷 찌라시지만 일본의 한 예언가가 올해 칠월에 일본에 지진 온다 했대요. 신기하죠. 근데 구 정도 뜨면은 보통 우리나라에도 지진 옵니다. 저 정도 크게 오는 거면 우리나라에도 올 수 있대요. 그래서 그렇답니다. 진도 얘기 나와서 아까 얘기했고요. 자, 발곡고등학교 이십오 년, 이십이 년 이십오 번 보겠습니다.
원이 있고요. 동그라미 그렸어요. 동그라미 그렸습니다. 반지름 길이 이고요. 여기에 가로선을 그렸대요. 가로선 그리고 미안해요. 가로선 그리고 삼분의 사 파이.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렸대요. 여기가 육십 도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삼십 도죠. 그러면 이 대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길이가 나올 겁니다. 내가 원하는 건 여기 넓이 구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생각이 들어요? 삼각형 넓이에서 부채꼴 넓이를 빼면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삼각형 넓이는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죠. 얘랑 얘랑 곱하고 이분의 일 곱한 거니까. 자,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세타 지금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죠. 계산하면 루트 삼분의 이 마이너스 약분하면 삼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어, 통분해주기 원하니까 삼분의 이 루트 삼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고요. 어, A는 이, 삼, B는 이, C는 마이너스 일. 둘 더하고 빼기 했으니까 육이 됩니다.